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명희문학티비, 저는 시와 소설을 쓰는 김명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서울신문 시당선작 디스토피아 백아온 당선자의 당선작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코가 좀 좋지 않아서 비음이 많이 섞입니다. 어, 치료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이 듣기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너그러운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눈 감으세요. 디스토피아, 백아온. 플라스틱 인간을 사랑했다. 손등을 두드리면 가벼운 소리가 나는. 그는 자신에 대해 말하지 않았고 말할 수 없었다. 그 대신 자기가 피우는 카멜 담배의 낙타가 원래는 이런 모양이 아니었다거나 레몬청을 시지 않게 만드는 법 같은 것들을 말해줬다. 나는 그의 말들을 호리병에 넣어두었다. 언젠가 그것들로 유리공예를 하고 싶었다. 매일매일 그를 만나 그의 이야기를 들었다. 그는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니었지만 그의 이야기가 끝나갈 무렵에는 항상 쇼윈도 불이 꺼지고 조명상가들도 문을 닫았다. 집에 돌아가면 투명한 호리병을 한참 바라보다 잠이 들곤 했다. 그의 작은 이야기들을 모아둔 호리병을. 그와 있다 보면 아주 잠깐이지만 세상이 진짜라고 믿어졌다. 그도 마찬가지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망가진 두 사람이 서로에 의해 회복되는 우울한 로맨스 영화처럼. 우리 사이에 아이가 태어나면요. 내가 엄마를 찾아볼게요. 어느 날은 그늘에 있기엔 너무 추웠다. 날씨는 좋았지만 바람이 찼다. 당신도 춥지 않아요? 물어보려던 것을 꾹 삼키고 말았다. 나는 그 공원에서 덜덜 떨며 그가 얘기하는 것을 들었다. 오랜만에 행운목에 물을 주고 왔어요. 행운목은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잘 살지요. 나는 가만 듣다가 당신은 왜 이렇게 나에게 관심이 없어요? 나라고 아무런 사연도 없는 줄 알아요? 화가 치밀었다. 그동안 그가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건 아니었다. 나는 그의 사연이 알고 싶었고 그 역시 나의 사연에 대해서도 궁금해하길 바랐다. 그늘에서 바깥으로 걸어나갔고 그는 벤치에 그대로 앉아서 텅 빈 손을 흔들었다. 그를 정면에서 본 것은 처음이었다. 그의 플라스틱 피부에 덧칠된 이목구비와 단 하나의 표정을 보았다.
가까운 미래에 사랑이 있을 거라고 줄곧 생각해 왔는데 지금껏 그와 나 둘 중 누구도 서로에게 안기지 못했다는 게 믿기지 않았다. 나는 우리가 제조일자가 쓰인 전구처럼 동시에 빛나고 동시에 꺼지길 바랐다. 저수지에 가서 호리병을 거꾸로 들고 바닥을 두드렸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 깨뜨려 보려고 주먹을 쥐었을 때 어디선가 엄마를 찾는 아이의 목소리가 들렸고 나는 호리병을 그대로 버려둔 채 바깥으로 달려갔다. 도망친 곳에는 메시지가 있었다. 그가 폐기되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것이었다. 내가 가짜였더라도 당신은 적당히 건강하게 지내요. 이따금 사람들과 핑퐁을 치기도 하고 오래된 불안과 결핍은 나를 더 아쉽게 할 테니까요. 당신의 이마는 부드러웠어요. 나는 그가 닫아준 몇 줄의 감상과 조용한 꿈들을 기억하려고 했다. 자, 어때요, 여러분? 시가 묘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시가 신화적인 면도 있고 설화적인 면도 있고 판타지적인 요소도 보여요. 이런 그 다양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그런 시예요. 시사하는 메시지도 되게 다층적이에요. 흥미로운 시예요. 이 시는 읽는 사람의 연령, 읽는 사람의 다양한 인생의 경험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게 읽힐 수 있는 시예요. 저는 이런 시를 좋아합니다. 저는 이런 시를 명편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어떤 경우는 시가 좀 난해하다, 좀 어렵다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이게 뭐지? 그럴 수도 있어요. 자, 볼게요. 이 시를 보면 여러 겹의 공간들이 열리고 닫히고 갇히고 바깥으로 달려나가고 또 갇혀있고 또는 밖에서 누군가가 닫아주고 이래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이 시에서 사실은 이 시를 쓴 시인은 구십팔 년생이에요. 구십팔 년생이면 한 스물 만 이십칠, 팔 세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십칠, 팔 세 된 시인이 그런 의미까지 이 시에 담아내진 못했을 거예요. 아마 아직은 어리니까. 그런데 이 시 속에서는 어떤 면도 보이느냐면 이 현실에서 굉장히 서로가 서로에게 거리를 두고 있고 각각의 개체로서 서로가 각자 고립되어져서 살아가고 서로에게 관심을 받고 싶으면서도 관심이 너무 내게 오는 것도 부담스러운 그런 현대인들의 젊은이들의 특히 그런 냉랭한 관계, 좀 이기적 관계 그런 것도 보이고 또 하나 무엇가 보이냐면 그런 세대들이 만나서 가정을 꾸렸다가 결국은 가정이 해체되는 그런 과정의 그 끝까지의 한 면을 보여주는 것 같다는 느낌도 들어요. 그래서 이 시에서는 플라스틱 인간을 사랑했다라고 말하는 이 플라스틱 인간이 첫째, 시적 화자가 실제로 마네킹이나 어떤 공원 벤치에 관광지 그런 데도 왜 있잖아요. 이렇게 어깨동무할 수 있게 앉혀져 있는 인형이라든가 인물, 그죠? 밀랍 인형 같은, 또는 연예인, 뭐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지? 그 교보문고 광화문점 앞에도 어떤 작가인가 시인인가 누군가가 이렇게 벤치에 앉아있죠. 손 한쪽 올리고 다리 꼬고, 거기에 또 기념 삼아 앉아서 우리 왜 기념 사진 찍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첫 번째, 진짜로 플라스틱처럼 거리에 조각된 인간, 플라스틱 인간일 수 있을 것이라는 조건 하나. 두 번째, 여기서 플라스틱 인간이란 표현, 시적 표현으로 말하는 것이되 사실은 우리 인간과 인간 사이에 그 냉랭한 온도가 없는 개인주의의 팽배한 상황, 그것을 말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이거는 시인이 그걸 나타내려고 했든 안 했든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읽는 독자가 그런 면에서도 느꼈다면 그게 독자의 몫이거든요. 시인이 쓴 그대로를 느껴야 된다는 부채감은 전혀 우리가 그걸 감당할 필요가 없어요. 시는 쓴 사람과 그걸 향유하는 독자와는 별개 문제예요. 함께 동일하게 느끼기도 하지만 전혀 다르게 느껴도 그게 다른 틀린 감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시 한 편에서 플라스틱 인간이 부부간에서도 결국은 끝까지 행복으로 골인하지 못하고 아이를 낳고도 다양한 감정의 충돌 또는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해서 결국은 아이를 하나 낳고 남편과 이혼하게 되고, 이 시 속에서 보면 엄마가 아이를 맡고 있는 듯한, 그리고 그 마지막에 도망친 곳에는 메시지가 있었다. 그가 폐기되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것이었다. 여기서 그가 폐기된다는 것은 이 여성의 인생에서 폐기시킨 거죠. 남성의 인생에서도 이 여성을 폐기시킨 거죠. 그러니까 서로가 같은 길을 갈 수 없으니까 이혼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폐기한 거죠. 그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앞부분에 우리 사이에 아이가 태어난다면요, 내가 엄마를 찾아볼게요. 요거는 이제 시적 장치일 거고, 우리 사이에 아이가 태어난다면 내가 엄마가 되는 건 당연한 거죠. 엄마를 찾아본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플라스틱 인간이라는 것을 앞세우기 때문에 이런 장치가 들어가는 건데, 뒤에 가면 뭐라 그래요? 저수지에 엄마를 알아본다 그랬는데 사실은 알아보지 않았죠. 왜? 뒤에서 보면은 이 스스로가, 여기 시 속의 화자 스스로가 엄마예요. 맨 마지막에서 삼 년 보면 뒤쪽에서 삼 년이에요. 저수지에 가서 호리병을 거꾸로 들고 바닥을 두드렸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 이건 뭐예요? 과거에 그 플라스틱 인간과 쌓아온 이야기, 추억, 삶이죠. 함께 해왔던 순간들. 저수지에 가서 호리병을 거꾸로 들고 바닥을 두드렸지만 이거는 그 사람과 실패하고 과거를 잊어버리거나 무효화하거나 삭제하고 싶은 욕구를 말하죠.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 마음대로 되지 않는 거죠. 나는 다 잊어버리고 백지화하고 그 악몽이나 괴로움 속에서 벗어나고 싶은데 안 되는 거예요. 깨뜨려 보려고 이제 쏟아버리려고 저수지에다 쏟아버리려고 했는데 안 됐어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깨뜨려서라도 깨뜨려서라도 과거에 잘못 선택했거나 서로가 서로에게 균열만 주었던 그 순간들을 부정하고 싶은 거죠. 깨뜨려 보려고 주먹을 꽉 쥐었을 때, 주먹을 쥐었을 때 꽉은 없어요. 어디선가 엄마를 찾는 아이의 목소리가 들렸고 나는, 시적 화자 나는 호리병을 그대로 버려둔 채 바깥으로 달려갔다. 자, 호리병을 그대로 버려둔 채 바깥으로 달려갔다는 건 뭐예요? 이제 그 남편, 여기선 제가 가정하는 거예요. 감상하는 자유로서의 제가 가정을 하는 거 있어요. 이혼한 부부라는 거죠. 젊은 삼십 대 정도의 이혼한 부부로 볼 수도 있다. 흐름상. 자, 그랬을 때 그걸 지우고 싶어하고 과거에 한때 남성을 잘못 만나서 실패한 가정사, 인생의 한 부분을 지워버리고 싶고 쏟아버리고 싶고 떠내려가게 버리고 싶었는데 나오질 않아. 그것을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어서 그 병을 깨트리려고까지 해요. 그 순간에 어떤 아이가 엄마를 찾아요. 그러니까 이 엄마가 그 목소리를 듣고 그 어떻게든 없애고 싶었던 호리병을 그대로 그 자리에 버려둔 채라는 건 뭐예요? 그 모든 지난날에 감추고 싶거나 부정하고 싶은 불행, 슬픔, 삶의 그늘, 그것마저도 우선순위가 될 수 없는 거죠. 아이가 우선순위가 된 거죠. 아이가 부르니까 자신의 모든 불행이나 불편함까지, 악몽까지 다 올스톱 시키고 달려나가죠. 근데 달려갔다가 아니라 어디로 달려갔다고 써 있어요? 바깥으로. 바깥. 지금 여기가 저수지에 가서 호리병을 두드리고 있는 건데, 그럼 저수지가 있는 곳이니까 분명히 집에서는 바깥이잖아요. 그죠? 근데 실제로 우리가 생각하는 실내 구조인 집에서 이 아이와 엄마는 밖으로 나왔는데, 그래서 저수지까지 가서 호리병을 해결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엄마를 부른 아이의 울음소리로 인해서 그 모든 걸 다 멈추고 엄마인 나는 바깥으로 달려나가요. 그러면 아이가 바깥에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집도 아니고 집 밖에 저수지 쪽에 들판도 아니고 거기서 또 다른 바깥에 아이가 있고 그 아이가 엄마를 부르고 있고 이 엄마는 호리병을 깨려고 발버둥 치다가 그 아이가 밖에서 부르고 있는 그 세계로 달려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에서 몇 개의 세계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죠. 뒤에 보면 또 한 세계가 있어요. 도망친 곳에는 메시지가 있었다.
그러니까 바로 앞에 연에서는 저수지에 가서 호리병을 깨버리고 싶었던 거고, 깨버리고 싶었던 것은 곧 부정하고 도망치고 싶었던 거죠. 그러다가 결국은 그 호리병으로 인해서 호리병으로부터 도망을 못 쳤는데 아이가 바깥에서 부름으로 인해서 아이를 통해서 그곳을 탈출해서 바깥으로 나갔어요. 자, 그럼 나간 건데 그 다음 연에서는 뭐라고 얘기해요? 도망친 곳이라고 말하죠. 그죠? 도망친 곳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를 선택하고 과거에서 이 남편, 남자와 함께했던 그 세상에서 도망친 거죠. 도망친 곳에는 메시지가 있었다. 그가 폐기되면서, 이 폐기는 제가 여러 관점에서의 폐기라고 말했죠, 아까. 그가 폐기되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것이었다. 그러니까 이혼 도장 찍고 가정법원에서 헤어지면서 바이바이 잘가, 미안했어, 행복해, 아이는 잘 키워, 내가 양육비는 줄게. 그러나 우리 앞으로는 만나지는 말자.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라. 이렇게 하고 갔겠죠. 그것을 그가 폐기되면서, 그러니까 이별이죠. 서로에게, 서로가 서로를 향해 이별. 폐기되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것이었다. 내가 가짜였더라도 당신은 적당히 건강하게 지내요. 내가 가짜였더라도가 뭐예요? 여기서는 가짜 진짜가 뭐냐? 플라스틱 인간이 진짜로 플라스틱으로 만든 인간일 수도 있고, 뭐 베이커리나 맥도날드에서처럼 그런 플라스틱, 또는 뭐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의 그 할아버지도 그렇게 플라스틱, 그렇게 그런 진짜로 상업적인 인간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뭐다? 당신이 나에게 기대하고 꿈꾸었던 그것을 충족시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나는 당신에게는 온전하지 못했죠. 선택당하지 못했고 원하는 사람으로 인정받지 못했어요. 그런 의미에서의 가짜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내가 가짜였더라도, 이건 바꿔 말하면 뭐예요? 내가 비록 당신에게 당신이 원했던 남편, 당신이 원했던 사랑, 당신이 원했던 남자, 당신이 원했던 애들의 아빠의 모습은 비록 갖고 있지 못해서 당신이 볼 때는 이건 아니야 라고 부정할 수밖에 없는 가짜일지라도 당신은 적당히 건강하게 지내요. 이따금 사람들과 핑퐁을 치기도 하고 오래된 불안과 결핍은 나를 더 아쉽게 할 테니까요. 자, 이제 적당히 행복하게 적당히 웃으면서 가볍게 지내. 너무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네가 선택 잘못한 것도 아니고 나 역시 너를 선택 잘못한 것도 아니고, 다만 우리는 서로가 원하는 그 액면, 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을 뿐 의도된 서로의 가짜는 아니잖아. 이런 얘기죠. 당신의 이마는 부드러웠어요. 나는 그가 닫아준, 자, 여기서 나오죠. 또 다른 공간이 나오고 있어요. 그가 닫아준, 그러죠. 이건 뭐예요? 이제 그 화자, 엄마인 그녀, 나와 내 딸, 내 아이, 뭐 딸이든 아들이든 아이와 다시 시작하는 세상이죠. 그러니까 그 세상에서 폐기된 남자는 밖에 있고 이 아이와 이혼녀, 혼자 남은 엄마 화자인 나와만 남아있는 세상의 문을 밖에서 그가 닫아주는 거예요. 이제 영영 떠나고 서로가 남이 되는 거죠.
다른 세상을 찾아가는 거예요. 각각이 각자의 인생을. 나는 그가 달아준 몇 줄의 감상과 조용한 꿈들을 기억하려고 했다. 이건 뭐예요? 이제는 지난날 모든 것들이 다 현실이었지만 이제는 현실이 아니고 한때의 현실이었고 이제는 내가 그 한때의 현실이었던 지금은 꿈만 같은, 때로는 부정하고 싶기도 하고 때로는 과연 그런 날들이 내게 있긴 했던가 믿어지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어질 수밖에 없는 것은 그 증거물이 있죠. 아이. 그 속에서 양쪽을 왔다 갔다 혼란을 겪으면서도 자기와 아이가 처해 있는 그 삶에 집중하고 있는 현실, 지금인 거죠. 그래서 나는 그가 닫아준 몇 줄의 감상과 조용한 꿈들을 기억하려고 했다. 그다지 나에게 행복을 주는 순간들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있는 것보다는 기억하려고 했다. 그런 이야기네요. 이것은 다양하게 읽힐 수 있어요. 그죠? 여러분이 어떤 형태로 이 시를 감상하든지 간에 여러분이 감상하는 그런 자유와 기쁨을 만끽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당선소감 나머지는 여러분 읽어보시고. 운동화끈을 꽉 묶은 채로 걸었다. 때때로 비틀거렸지만 내 사랑이 그곳에 닿으려면 어떤 속도와 무게가 안전한지, 속눈썹에 맺힌 얼음을 떼어주는 게 좋은지, 흔들리는 어깨를 잠시 도닥여줘도 괜찮은지 사랑을 이해하려고 계속 썼다. 자, 심사평 나머지는 읽어보시고. 나이덕 시인, 이병률, 황인찬 시인. 당선작으로 백아온 씨의 디스토피아를 선정했다. 안정감 있는 전개와 시의성 있는 소재 선정 등 실력이 가장 돋보였기에 당선작을 합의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플라스틱 인간과의 사랑이란 사랑이 불가능한 이 시대의 은유이자 사랑을 꿈꾸는 결연한 다짐이기도 할 터이다. 이 시가 그리는 디스토피아야말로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사랑의 모습이리라. 절망하는 대신 조용히 이 세계를 기억하고 재현하려는 시적 주체의 태도에 믿음이 갔다. 앞으로도 그 결연함으로 시와 더불어 나아가시기를 바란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 서울신문 시당선작 디스토피아 백아온 당선자의 작품으로 많은 감상의 층계를 들여다봤습니다. 좋은 시를 감상하게 해주신 서울신문과 심사위원님들 그리고 당선자분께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는 세계일보 예의 최경민 시인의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